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갑자기, 어? 동원이다. 동원 안녕. 동원이 너무 많이 컸어. 진짜 너무 많이 컸어. 키가 이제 나보다 클 것 같아. 따라잡히겠다. 따라잡히겠다. 오랜만에 킵니다. 어, 또 분칠 지우기 전에 오랜만에 한번 켜봤습니다. 아, 이게 사실 뒷 배경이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제가 좀 이걸로 가려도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가릴게요. 아, 뒷 배경이 마음에 안 드는데 어, 팬분들이 보내주신 각종 술과 또 여섯 시 내 고향 때 받았던, 어, 인삼주도 있고 또 전자레인지도 선물해주셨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소리 안 나요? 소리 나지 않아요? 소속사 옮긴 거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아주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 들려드릴 수 있어서, 어, 너무 감사하네요. 네. 우리 동원이 나갔니? 우리 동원이 뭐해? 네. 잘 들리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네, 아, 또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어. 아, 요즘 밤마다 먹을 거 참느라 너무 힘들어요. 너무 배고픈데 좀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예. 찬또는요, 찬또는 아마 모르겠네요. 오늘 쉬겠네요. 네, 목소리 잠긴 것 같아요. 그래요? 밖에 찻소리, 키키키, 밖에 찻소리 나. 와, 여러분들 이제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와, 이 창문이 엄청 크고 바로 앞에 도로기 때문에 새벽에 깜짝깜짝 놀라요, 진짜. 그 앞에 또 쓰레기 버리는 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쓰레기 차가 오면은 그 쓰레기 치우는 소리 다 들려요. 잠을, 잠을 다, 다 깨요. 예.
저녁은 계란 먹었습니다. 계란, 계란. 계란이랑 닭가슴살. 예, 차소리 나는군요. 윤성아 점점 잘생겨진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안 아파요. 저 안 아픕니다. 케이에스지 칠일일 공 일공일육님 저 안 아파요. 네. 문 닫은 겁니다. 네. 문 닫은 건데 방음이 잘 안 되네요. 차 소리가 크군요. 아, 네. <laughs> 버스가 빵빵거려요? <laughs> 어, 오늘은 음, 그걸 했어요. 기업 행사를 갔다 와가지고, 네. 갔다가 저녁에 라방을 켰습니다. 네. 삼 차 부스터 맞아야 되는데 무조건 이번 주 안에 맞습니다. 무조건 이번 주 안에 맞을 거예요. 네. 안 그래도 문자가 날라오더라고요. 맞으라고. 네. 아, 자꾸 찬원 오빠랑 같은 소속사잖아요. 소감이라고 하시는데, 아유, 너무 좋습니다. 너무 꿈만 같고, 네, 그렇습니다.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아직도 행복해요. 네. 삼 차 맞고 죽다 살았어요. 그래서 제가 삼 차를 못 맞겠어요. 아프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네. 화이자입니다. 화이자. 자, 여러분들, 그, 실례가 안 된다면, 삼 차 맞으신 분들, 그 뭐냐, 후기 좀, 좀 알려주세요. 후기. 삼 차 나는 아무렇지 않았어요. 케바케, 윤성이도 괜찮을 거예요. 오빠 미스터티 완전체 보고 싶어요. 아, 저도 보고 싶어요. 아, 윤성님 라방 보고 출근 안 하고 싶네요. 아, 그럽니까? 제 라방 때문이 아니라 그냥 출근을 하기 싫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삼 차는 양이 적어서 안 아프다고. 네. 근데 저는 일 차, 이 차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케바케기 때문에 네, 제 몸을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저희 집입니다. 네. 집입니다. <clears throat> 네. 작년 구월 달에 이사를 왔고, 네. 어, 우리 난경이 누나다. 난경이 누나. 네. 어, 우리 민지도 들었네요. 우리 성민지 양. 손은재기. 음, 요번 주 금요일날 삼 차 맞으시는 분도 계시고, 와이 구팔공공 오칠칠육님, 음.
오빠 검정 옷 입어서 그런지 얼굴만 있는 것 같다고요? 얼굴만 떠다니는 것 같다고요? 우리 황성혜 작가님 들어오셨네. 무슨 말씀이세요? 얼굴만 떠다니는 것 같다뇨. 예. 집 깨끗하신 것 같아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어, 제가 왜 여기서 켰는지는, 네, 왜 여기서 켰냐면 집이 더러워요. 사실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서 여기서 켰습니다. 최대한 가리려고. 예. 윤성이 머리숱 참 부럽다. 하, 머리숱, 머리숱 많아요. 머리숱은 많은데, 네. 땜빵이 하나 있어서 문제지. 땜빵. 이불로 다 안 가려지네요. 가리려고 그랬는데. 네. 이게 댓글이 보, 보이는 분만 보이는 건가? 너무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생겼어요. 오늘 왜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니 뺐어요? 아, 사랑니 빼면 아픈데. 또 사랑니 하면 또 생각나는 게 있죠, 또. 어, 조금 무리해서 사랑니를 두 개 빼려고 그랬어요, 하루에. 근데 그러면 진짜 죽을 수도 있대요. 그래서, 네, 하나만 뺐습니다. 네. 피부 좋아 보여요. 아, 감사합니다. 분칠 팔십 퍼센트 그리고 필터 이십 퍼센트에서 만들어진 피부입니다. 네. 실제로는 까매요. 네. 어, 늘콩님이 나랑 결혼하자 황윤성. 와, 결혼. 결혼은 조금 신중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피부관리 어떻게 하냐고요? 피부관리 안 합니다, 저. 피부관리는 그냥 잘 먹고 잘 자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분칠 팔십 퍼센트 피부입니다. 네. 요즘은 무슨 노래 들어요? 수빈님께서. 요즘, 음, 유진표 선배님의 천년지기 듣고 있습니다. 네. 아, 창문 열어놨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창문 안 열어놨어요. 네. 창문 안 열어놨고, 네. 진짜 밖에 소리예요, 그냥. 가끔씩 자다 깹니다. 네.
몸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몸 관리는 그냥 비타민 잘 챙겨 먹고 운동 열심히 합니다. 요즘, 요즘 헬스를 끊었어요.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어, 출석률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아침 운동이 정말 좋더라고요. 염색하실 생각 없나요? 어, 염색 생각 중이에요. 네. 아, 만져보실래? 좀 근육 생겼어. 근육. 네. 어, 이월 헬스. 염색도 하고 싶어요. 염색 만약 하면 무슨 색깔 할까요? 추천해주세요. 아, 그럼요. 헬스 꾸준히 할 겁니다. 예. 염색하면 무슨 색깔로 할까요? 근데 검정색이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흑발이 베스트 진짜 지금 핵존재. 와, 감사합니다. 갈색, blue black, red brown. 이게 그런 게 있어요. 그, 아, 그 뭐지? 요즘 유행하는 무슨 컬러 있는데? 퍼스티 컬러인가? 사람마다 그 있잖아요. 그 뭐라 그러지? 퍼, 퍼스트, 퍼스트 컬러인가? 퍼스트 컬러? 퍼, 뭐, 퍼, 퍼스, 아, personal color. <laughs> Personal color, 맞아. 이게 엄청 중요하대요, 이게 색깔이. 얼굴이 밝아 보이는 것도 있고, 더 어두워 보이는 색깔이 있대요, 사람마다. 퍼스널 컬러, 그래. 그래요. 근데 흑발이 많네요. 네, 그냥 안 할게요. 네. 어, 우리 지훈이 형이다. 손가락 하트, 하트, 하트. 내 맘을 받아주세요. 파랑? 지훈이 형 파랑? 형, 형머리 아니라고 너무 막 얘기하시는 거 아닙니까? 파랑색 좋아요, 오빠. <laughs> 아, 파랑색. 파랑색 한번 쳐봐야겠다.
이제 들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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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써놨는데. 아, 들린다니 다행입니다. 네. 어쨌든 염색은 안 하는 걸로. 네. 다행입니다. 파랑 색깔. 빨간 색깔이다, 빨간 색깔. 빨간색 하면 더, 더, 더 까매 보이긴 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아, 야간 중인데 우리 윤짱 봐서 힘이 나네요. 아, 감사합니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아무리 힘이 들어도. 네. 레드. 아, 근데 빨간색은 좀이라고 하시네요. 네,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과유불급. 뭐든 과하면 안 좋다 라는 말이 있죠. 네. 과유불급. 오늘 티엠아이 있나요? 하셨는데, 아, 있습니다. 오늘의 티엠아이는 물을 계속 사야 되는데 물을 사는 걸 까먹네요, 자꾸. 네, 그렇습니다.
어, 오빠 저거 생일인데 축하한다고 해주세요. 엘 유 브이 이 더블유 에이 엘님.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네, 그렇습니다. 희재님이랑 같은 고등학교 출신이시던데 학교 다닐 땐 서로 모르셨겠죠? 맞아요. 저도 또 우리 희재 형님이 또 저희 학교 선배님이십니다. 저희 학교에는 정말 참 멋있는 인재들이 많아요. 예. 희재 형이 근데 학교 다닐 때는 몰랐어요. 희재 형이 저희 학교 선배님이신 줄. 근데 이제 미스터트롯 하면서 알게 됐죠. 네. 한 학년 선배셨어요. 네. 맞습니다. 희재 형이랑 같은 학교입니다. 네. 여러분들 아홉 시가 됐네요. 보통 몇 시쯤 주무세요? 저는 한 보통 열두 시쯤 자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 또 내일을 위해서 얼른 주무셔야 되니까 네, 잡시다. 네. Good night! Good night. 네, 여러분들 다음에 또 올게요. 라방 끝까지 잡지마. 미안해요. 저도 씻고 잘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바이바이. 그래요. 미련 없이 보내주시죠, 우리 서로. 네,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요. 안녕.